우리가 어떤, 여러분들은 모임 같은 거 안 하나요? 모임.
이제 곧 많이들 할 수 있는 시기가 오죠. 연말이다.
어, 연말에 연말 모임 있잖아요. 왜? 부부 동반 모임 있고, 그 다음에 또 친구 모임도 있고, 뭐, 우리 뭐 동아리 모임도 있고, 무슨 모임, 무슨 모임, 모임, 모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없어도 돼요. 그러나 일단은 모임을 가잖아요. 일단 모임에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들에 관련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중요해요. 모임 가기 전에 일단 나를 플러스로 탁 만들어 놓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모임을 딱 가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르잖아요. 그럼 일단 모임을 가. 모임을 딱 갔어. 신나고 재밌어요. 그죠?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공유하고 있죠. 신나고 재밌다니까 마이너스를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얼마나 훌륭합니까? 왜? 근데 그 석탄이라 그러죠, 우리가 왜? 석탄을 모으고 있는 거예요. 시꺼멓잖아요. 이제 막 모아요. 자기 손에 뭐가 묻는지도 모르고 이제 막 모아요. 그래서 이제 뭐랍니까? 서로 막 묻혀주고 하면서 이제 막, 어, 그래서 둘이, 아, 너 까맣대. 나도. 막 이러면서 이제 둘이 이제 그 덤앤더머 같아. 음. 그게 마이너스 공유하는 거예요. 옆에서 이렇게 보면 쟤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 그런데 되게 재밌어요. 나도 해야지. 야, 너도 나랑 이렇게 가자 하면서 또 자기들끼리 모여서 뭐 파리 열고, 아, 파리라 그러나 파티라 그러는지 뭐 열고 뭐 누가 누가 잘하나 내기도 하고 막 다 어차피 다 마이너스예요. 크기가 얼마냐 차이일 뿐이죠. 더 화려하고 더, 더 강하면 강할수록 마이너스가 그만큼 더 크다는 얘기죠. 모임입니다. 연말 모임. <clears throat> 마이너스를 이제 두루두루 이제 공유를 했어요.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일상으로 가면 다른 게 싫어져요. 왜 그래요? 마이너스가 이제 내 인생을 무너뜨리거든요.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모임, 여러분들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모임 안, 안 해봤나? 근데 모임을 갔어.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 그죠? 남들은 막 즐거워 좋아 죽는데, 그, 뭐냐, 찌꺼댕이 막 묻히려니까 막 짜증나. 막 그, 너무 힘들어. 같이 즐거워해야 되는데 안 즐거워, 나는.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 뭔 얘기야? 결국 마이너스란 얘기죠. 이래도 마이너스, 저래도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묻힌 놈도 마이너스고 안 묻으려고 하는 것도 마이너스고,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 그러면 모임이 끝났어. 즐거웠던 사람은 일상으로도 평온해지니까 못 견디고요. 아프고 힘들었던 사람은 일상으로 들어오고 나니까 힐링이 안 되니까 뭐가 만들어져요? 연정전에 가니까 그 모임에 있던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 막 짜증나고 승질나고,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뭐, 그러니까 이래도 작살 저래도 작살의 인생이. 자, 모임, 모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야, 그래서 이제 좋았어. 그럼 이제 좋아 죽겠던 사람들 있잖아요. 왜? 모임에서 어차피 그 크기만큼 박살났잖아요, 인생이. 일상에서는 그거 못 느끼잖아요. 또 가야 돼, 모임. 아니면 내가 만들어야 돼, 이제 막. 내가 이제 자발적으로. 그래서 이제 모임은, 이제 모임을 자주 가는 이유는 즐겁고, 마이너스가 엄청 크기 때문에 가는 거고요. 근데 웃기죠? 다시는 그 모임 안 가. 뭔 뜻이에요? 마이너스가 그만큼 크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모임이 없어. 아예 없는 사람하고 <laughs> 자주 가는 사람하고 동급이에요. 자, 그런 제가 모임 얘기를 합니다. 모임 많으세요? 헉, 모임 있나? 어, 그러니까 모임이 없네, 나는. 그래서 나는 세, 그 루저가 됐나봐. 나는 인생 실패자인 거야. 친구도 없고요, 뭐도 없고. 얼마나 다행이에요. 마이너스 공유하지 않는 친구가 없다는 게. 대신 뭐도 없어요? 플러스도 없어요. 그러니 매가리가 없는 거야. 의지도 없고, 열정도 없고, 뭐도 없고. 그래 모임을 잘 나가는 사람들은 재밌지, 신나지, 열정이 있지, 뭐가 있지, 파괴도 잘해요. 아주 그냥. 파괴를 잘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모임에 못 가는 사람은 <laughs> 뭐가 있을까요? 모임에 못 가는 사람은 자기를 파괴하고 앉아있는 마이너스로. 모임에 가가지고 막 신나고 재밌게 타인들 파괴시키면서 아주 신나. 그리고 그들이 또 나를 막 파괴시키고 같이 막 얼마나 신나는데 그걸 쾌락이라 그래요. 성적으로 얘기하면 그걸 에스엠이라 그래요. 고통을 즐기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들이 볼 때는 좋은 거고 우리가 볼 때는 한심한 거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변태들이고. 어, 저, 왜? 그래서 자기는 모임 안 가니까 둘 다 똑같. 그러면서 나는 뭐 그래서 그 좋은 사람도 만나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욕심만 커지면서 이제 나를 공격을 해요. 그러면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그때 이 친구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자책하거나 또는 원망하거나 누군가에게 자꾸 기대려고 들고 하는 게 어디서 생기느냐? 바로 이 모임이 별것도 아닌 게 왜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까? 모임이 뭐예요? 인간관계잖아요. 그럼 어떤 모임이냐가 중요하겠죠. 그죠?
잘못된 건가요? 자, 제가 지금 하는 얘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죠. 등산 모임이 있어. 그죠? 내가 산을 좋아해. 등산 모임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아요. 거기 있는 사람들과 뭐라, 친분관계 기타 등등이 중요한 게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그 등산 모임이 나에게는 플러스를 만듭니다. 근데 그 사람들과 친분관계가 만들어지면 등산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요. 그 사람들과 인간관계가 좋아지기 시작하거나 그 사람들과 인간관계가 연결이 되기 시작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뭐가 돼요? 이제 에너지가 공유가 되거든요. <laughs> 마이너스가. 근데 그걸 공유를 안 하고 그냥 등산을 좋아서 그 사람이 음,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난 관심 없어. 중요한 건 이렇게 갖고 아, 네, 뭐 해서 플러스로 내가 작용을 해버리게 되면 마이너스는 플러스는 좋다 싫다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내가 등산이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열정적으로 변하겠어요. 그럼 다음에 오면 그 사람이 많던 적던 누가 오던 안 오던 그거는 나한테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즉 모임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모임에 관련돼 있는 그 우리가 왜 취미다 그러면 그 취미를 내가 얼마만큼 즐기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그것도 마이너스예요. 즐기니까. 대신 집에 오면은 운동 안 하잖아요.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는 거예요. 문제는 그 모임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마이너스가 공유가 되고 유발이 되고 생성이 되고 이렇게 된 걸 공유를 하고 들어오면은 모임, 그 운동, 운동이다 그러면 운동을 안 하고 있더라도 마이너스가 작용을 해요. 그래서 플러스로 갈래 마이너스로 갈래 모임을. 그럼 모임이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 가서 인간관계의 문제가, 이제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연결이 되면 이제 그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모임에 가는 인간관계는 어떤 인간관계일까요? 여러분들 거래관계잖아요. 나 필요해서 간 관계잖아요. 그 상대방들은 내가 필요해서 온 거고 그 상대방도 똑같아요. 목적관계거든요. 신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모임을 가질 이유가 없어요. 둘이 이미 신뢰관계인데 뭐. 상호 신뢰하고 있는데 뭐 굳이 모여가지고 뭐래? 그냥 밥 한 끼 먹으면 되지. 가끔 가다가 뭐 딱히 날 잡아가지고 어떤 모임을 하자, 뭐를 하자, 취미를 같이 하자. 딱히 권하지도 않아요. 종교도 마찬가지고요. 너 종교 뭐야? 음. 종교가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 그 종교에다가 인간관계를 엮어버려요. 난 이 종교 아닌 사람이랑은 절대 안 놀아. 이렇게 가죠. 마이너스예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갖게 되냐면은 내가 좋다 나쁘다 싫다 뭐다 이게 인간관계에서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일은 싫으면 안 하면 그만이에요. 다른 거 하면 되는 거고 일은 어차피 스트레스야. 뭘 하도. 그러나 일상에서 일에 가는데 일을 딱 멈추면은 일상으로 돌아오면 플러스가 돼요. 그게 바로. 왜? 인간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하던 사람들 피로와 피곤하고 힘들고 이러면은 쉬면 돼요. 좀 쉬고 잠자고 그 다음에 좀 피로 풀고 그러면 충분해요. 그러면 플러스로 전환을 하니까. 근데 일을 하면서 만난 인간관계 때문에 내가 힘들어. 일도 피곤하지, 그 다음에 일도 열심히 마이너스지, 인간관계도 마이너스지, 이렇게 돼서 그 안에서 마이너스가 엄청 커지잖아요. 그러면 쉬어도 쉬는 게 아니에요. 더 힘들어. 쉬는 게 더 힘들어. 그러면 양쪽이 다 무너져요. 이 모임도 원리가 똑같아요. 우리 회사 다니잖아요. 그죠? 회사를 모임이라고 하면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 모임에 가서 요만큼 일을 하고 이만큼 벌고 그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회장이 있어. 그 우리 회사 사장이야. 그러니까 회사를 하나의 모임으로 보자는 거예요. 똑같아요, 원리는. 어, 뭐, 모임이라는 건 모이는 거거든요. 특정한 걸 중심으로 모이는 거거든요. 그 특정한 걸 중심으로 가는 그 특정한 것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그러면 이 특정한 것에서 스트레스 받는 거는 이 모임을 벗어나는 순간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러나 그 안에서 인간관계가 있거든요. 인간관계는 벗어나면 더 커져요. 벗어나도 똑같은 에너지가 똑같이 작용을 해버려요. 플러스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내 모임이 행복한 거기서 에너지를 플러스를 빡빡빡 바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모임에 마이너스가 많을수록 좋겠죠. 플러스인 사람들은 모임에 잘 안 간다니까. 굳이 모임에 안 가도 넘치는 게 플러스인데 뭐 지금. 플러스인 사람들은 굳이 뭐 집중 욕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플러스인 사람들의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플러스인 사람들이 부부관계, 부부 모임이, 가정이 모였잖아요. 뭐 남자와 여자가 모여가지고 부부가 돼서 모임을 만들었잖아요. 가정을. 그래서 거기가 아이가 태어나서 그래서 의미관계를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그 지금 하나의 모임을 만들었잖아요. 일상 모임을. 아, 가족을 일상 모임으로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거기서 제스가 작용을 하네. 플러스 성에너지가 작용하니까 뭐가 만들어져요? 아무 생각 없잖아. 옛날에는 그냥 좋아 죽고 사랑해 뭐해 마이너스 생성하느라 바빴는데 이제 굳이 뭐 사랑한단 말까지 해야 되나? 뭐 당연한 걸 가지고. 욕이 안 생겨요. 왜? 사랑의 욕구가 안 생겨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옆에 누워 자는데 그거 이쁘고 그다음 굉장히 잘생기고 막 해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막 만지고 싶고 막 성이 막 움직이다가 일정한 기간이 지나니까 굳이 뭐 해야 되나 뭐 안 생겨요. 왜 그래요? 제스 때문에 그래요. 플러스 성에너지가 작용하면요, 욕이 안 생겨요. 내 아이들에게는 무조건 플러스가 작용하도록 인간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티격태격 싸우더라도 즉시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로 바꿔요. 원래 안 바꿔 스타일이지. 그래서 아이들에게 성이 작용을 안 하는 거예요. 에너지만 작용을 하지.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임을 어차피 이제 연말도 되고 이렇게 되니까 모임, 우리 한번 사례를 들어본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모임에 가셔도 마이너스고요. 안 가셔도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모임이 플러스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 내가 완전 다른 세상이 돼버려요. 모임 갔다 오고 나면은 진짜 말 그대로 거기서 신나게 밤새도록 정말 열심히 잘 놀았어. 너무너무 재밌었어. 사건 사고도 없었고 정말 좋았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일상으로 이제 또 돌아왔어. 일상으로 돌아와. 그 에너지가 일상에 공부하는데 뭐에 막 몰입이 되게 돼. 플러스로 바꿔놨기 때문에. 자, 어떻게 가서 모임하시고 신명나게 한 해 잘 보내시고 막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아, 근데 나는 뭐 딱히 마이너스, 그 뭐지, 뭐. 그러면 그만큼의 열정도 없어요. 그냥 뭐 있지 뭐 그냥 막, 막 이건 하고 뭐 이건 하다가 그냥 뭐 안 그러면은 답답해져요. 그러면 누가 죽어나가요? <laughs> 내 배우자, 내 아이들이 죽어나가요. 나 때문에. 왜 못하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연말 모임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할지 안 할지는 판단하세요. 단 어떤 것이 됐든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니까 <laughs> 모임 가서 거기에 인간관계, 거기서 인간관계 찾지 말고 모임 자체를 즐기세요. 그들과 함께. 거기에 뭐 얘가 좋은 사람, 얘 나쁜 사람, 얘는 뭐 이렇게 써. 그 순간 이제 인간관계에 마이너스가 작용을 하게 되면서 일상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열정으로 안 돌아갑니다. 뭘로 가요? 파괴시키는 용도로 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로.
기왕이면, 기왕이면 거기서 마이너스 마음껏 가지고 딱 돌아오면은 플러스로 바로 전환되잖아요. 근데 혹시라도 거기서 이제 인간관계 때문에 뭐 안 좋은 게 있고 뭐 있었어. 그러면 아, 인위적으로라도 내가 플러스로 돌려야 되겠구나. 그럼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떻게 돌리는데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는 것만으로도, 본질을 아는 것만으로도 플러스로 갑니다. 그게 대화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화하고 싶으면 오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뭐 없지? 큐? 없잖아. 그거 봐. 그 유튜브는 지금 내가 홍보를 안 해가지고 우연히 와봤더니 한국심리교육원 채널에 우연히 들어와 봤더니 어? 라이브를 하네? 그래서 아마 들어오거나 안 그러면 내가 홍보를 어지간해서 하지도 않았거든요. 막 쇼츠도 올리고 뭐 언제든 뭐 있다 뭐 있다 한, 한두 달 정도 지나가야 이제 사람들이 아, 토요일날 유튜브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지. 안 합니다. 이제 어차피 뭐 지금은 대화니까 그냥 막, 막 얘기합니다. 그냥 저는. 근데 어차피 플러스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제 연말 모임 되잖아요. 그럼 모임 딱 하면 아, 마이너스 가야지 참 플러스로 만들면 아, 에너지 에너지 가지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내가 생산하고 있던가 <laughs> 플러스로. 근데 내가 생산하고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에너지는 내가 모르니까. 그러니까 에너지 가지러 간다 생각하고 가면 돼요. 근데 마이너스를 가지러 간 건 맞아. 근데 그거 맞는데 내가 와서 플러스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모임을 나빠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거고, 모임 가기 싫어하는 분 괜찮아요. 가지 마세요. 어차피 이래도 마이너스예요. 가기 싫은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그 자체가 이제 나중에 영향을 더 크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아유, 가기 싫은데 아이, 그래 가지 말자. 어차피 가지 않아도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플러스로 만들면 되잖아요.